손질 싹 해주세요.
예, 배는 갈라드릴까요?
백숙 할 건지 알아서 말씀하세요.
백숙. 네.
백숙에 들어가는 재료는 있어요?
아, 다 있어요.
그럼 계산해드릴게요. 만 칠천 원이에요.
네, 네.
자,
네.
기름 제거. 요렇게 드릴까요? 배만 갈랐어요.
토종닭 한 마리 얼마예요?
만 칠천 원입니다.
하나 드려요?
닭똥집은 서비스로 좀 드릴까요?
달래는데.
예.
말씀하세요.
어, 너무 많이 드렸네. 그렇죠.
두 개요.
닭똥집 잘 나와요.
계란은 밑에다 놔야 될까?
특별히 좀 많이 드렸어요. 이거 백숙에 넣는 재료는 다 있으시고요.
예, 예, 예. 다 있어요.
예. 세일가루다가 이천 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어요.
아, 계산한 거죠.
예. 계산했어요.
감사합니다.
수고하세요.
아, 토종닭이네 또.
네.
뭐 해 드실까요?
예?
아, 그냥 편하게 해주세요, 다시.
토막이면은 네 토막? 닭도리탕?
닭도리탕 아니고 찹쌀 찐 그런 거, 영양, 영양식 그런 거.
음. 그만 배만 갈라든가 네 토막 내든가.
어서 오세요.
예, 크게.
예.
어디요?
기름 제거.
목, 목 있는데 비계 다 제거해 주세요.
네. 목에 있는 기름을 싹 제거해 드리고 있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한번 네 토막 낼까요?
여보, 여기 날개 있는데 한 절반 더 해주세요.
한 번 더요?
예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여덟 토막, 잠깐만. 이렇게 하고, 요것도 한번 자를까요? 다리도?
똥집 좀 드릴까요?
아니요,
요건 다리는 그냥.
똥집 서비스요.
여기가 뾰족하기 때문에 비닐을 뚫고 나올 수가 있어요. 닭똥집 서비스
예, 잠깐만요.
좋아하시죠? 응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문 닫아주세요.
예. 약채는 세일해서 이천 원인데 필요하실까요? 안 필요해.
혹시 곱창건 있어요?
그럼 있어요. 만 칠천 원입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